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올리브영 신상템들을 조금 곁들여 볼 거예요. 광고 하나도 없고요. 정말 제 돈 재산으로 오늘 드림으로 주문한 제품들입니다. 궁금하고 써보고 싶었던 것들 위주로 한번 추려봤어요. 새해인 만큼 같이 수다도 떨면서 올영 신상템들도 같이 한번 써보는 메이크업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민! 이 연작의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랩 한번 깔아주고 시작을 할게요. 조금 더 쫀쫀하게 베이스 잘 먹게 해주는 제품인데 한번 발라주면 베이스가 정말 쫀쫀하게 잘 달라붙어요. 아주 잘 쓰고 있는 템입니다. 그루프 불편해가지고 빼고 삥 꽂았습니다. 컨실러로 커버 먼저 해주겠습니다. 연어 색상으로 다크서클 한번 가려주고, 요즘에 다크서클 진짜 너무 심해요. 다크서클이 안 사라져. 왜 그럴까요? 그리고 이 초록이로 붉은기를 좀 커버를 해줍니다. 응? 그리고 짙은 컬러로 트러블 조금 가려줄게요. 이렇게 톡톡톡 잘 펴발라서 고정을 해주고 쿠션은 이 자빈드 서울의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 사용해줄 겁니다. 그리고 퍼프는 이거 써줄 거거든요. 더툴랩에서 나온 퍼프인데 이렇게 사이즈도 되게 크고 엄청 똥똥해요. 이거 사용하면 피부 표현이 그렇게 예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너무나 궁금하고요. 음? 되게 팡팡팡팡 두들기는 맛이 있네요. <laughs> 진짜 확실히 엄청 고르게 분포된 느낌이에요. 괜찮은데? 제가 요즘에 이 쿠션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기도 하고 인생 쿠션이라고 다들 그러시길래 한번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음. 살짝 촉촉한 세미매트인데 무너짐이 너무 예뻐. 요즘 데일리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 퍼프도 나쁘지 않은 듯? 케이스도 줌. 이렇게 해주고 이거 써주겠습니다. 에뛰드의 재창조 메이크업 쉐딩 스틱. 이게 원래 파우더 쉐딩을 사면은 기획 구성으로 같이 주는 거였는데 단독으로 내달라 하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단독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원래 쓰던 거였는데 거의 다 써가서 단독 제품 새로 하나 사봤고요. 진짜 이 재창조 라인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것만큼 자연스러운 게 없어요. 좀 아쉬운 건 뒤에 스무징 할 수 있는 퍼프가 달려있었으면 좋겠다. 쿠션 살짝 묻어있는 퍼프로 이렇게 톡톡톡톡 블렌딩을 해줄게요. 쉐딩은 요 클리오의 붕세권 에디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붕어빵 쏙 깜찍. 이렇게 브러쉬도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너무 진하지 않게 해주겠습니다. 콧볼만 약간. 발색이 살짝 진한 편인 것 같아요.
브로우는 항상 쓰는 요 페리페라 쿨 그레이 컬러. 뭔가 진할수록 인상이 조금 세 보여서 최대한 좀 한 듯 안 한 듯 그리는 걸 좋아합니다. 이 정도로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정말 잘 쓰고 있는 요 컬러그램의 애교살 메이크업. 전 요 그림자 부분만 씁니다. 하이라이터 부분은 조금 너무 반짝반짝해가지고 쓱쓱 그어주면 돼요. 파우더는 요 삐아 라스트 세범 팩트 써줄게요. 예전에는 진짜 완전 뽀송 이렇게 얼굴 전체에다가 팩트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니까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부위에만 군데군데 해주고 있습니다. 이마랑 코 부분, 볼 부분 빼고. 그리고 팔레트는 요 삐아 에센셜 아이 팔레트 유어모브 컬러. 색상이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진짜 하나로 다 끝낼 수 있는 팔레트예요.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이렇게 살짝 넓게 깔아줄게요. 언더도 전체적으로 한번 이 컬러로 음영을 넣어주겠습니다. 요즘에 메이크업 하는데 재미를 들려가지고 쇼츠나 릴스도 많이 올리고 있는데 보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 컬러로 라인을 살짝 그려줄게요. 그리고 제일 밝은 이 컬러로 애교살을 조금 더 밝혀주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이거 써줄 건데 키스미에서 이번에 새로 리뉴얼해서 나왔다고 해요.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요. 이 팁이 굉장히 얇아졌습니다. 초슬림 마스카라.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네요. 뭉침이 1도 없어요. 전 개인적으로 좀 뭉쳐지는 걸 좋아하는데 아주 깔끔하게 그냥 딱 고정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블러셔는 클리오 에어블러 휘 블러쉬 프레쉬 베리 컬러 사용해주겠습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녀석이거든요. 발색이 그렇게 진한 편은 아닌데 컬러 자체가 일단 너무 예쁩니다. 완전 겨울에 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코끝에도 살짝 해주고 그리고 무지개 맨션의 하이라이트 써줄게요. 무지개 맨션은 항상 느끼지만 이 패키지가 너무 예뻐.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살짝 쓸어서 광 봐. 미친 것 같아. 자글자글한 이 펄감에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일단 립 펜슬로 이 데이지크의 무드 블러 립 펜슬 라일락 컬러 써줄게요. 완전 자연스러운 혈색만 더해주는 그런 핑크 컬러거든요. 컬러 자체가 스머징을 하고 난 후의 컬러감이라서 오버립하기 너무 좋다. 완전 자연스러운 오버립 베이스가 됩니다. 너무 예쁜데? 립은 요 더샘 세미드 에이드샷 신상 립 03번 리치 캐모마일 컬러 발라볼게요.
<gasps> 윤기가 미쳤다. 너무 예쁘죠? 뭐지? <laughs> 자연스러운 광택에 윤기가 흐르는 느낌. 이렇게 완전 깔끔한 데일리 메이크업 한번 해봤고요. 얼른 머리를 하고 와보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이렇게 머리도 하고 왔고요. 앞머리 내리고 그냥 깔끔하게 반묶음을 했어요. 이렇게 겁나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 잘 나올지 말지 엄청 걱정이 되거든요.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들 2024년 화이팅 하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